USC 도헤니 도서관에서 열린 오늘 세미나는 미디어에 비친 북한이라는 주제 아래 심도 있는 의견들이 오갔습니다. 특히 로버트 킹 북한 인권 특사를 비롯해 USC 한국학 관계자들과 각 학계 전문가들이 모였습니다.
One of the problems we're facing on these issues are when will the North Koreans re-engage? Will they re-engage? We're hopeful they will, and we're not the ones that are driving the timetable. I think it's the uncertainty or the concerns in Pyongyang that are slowing the process.
킹 특사는 현 오바마 행정부의 대북 정책 의지를 대략 설명했는데 그동안 보도된 내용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범위였습니다. 참가자들은 역시 대북 식량 지원의 지속이 바람직한가에 대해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어진 토론회에서는 북한을 직접 다녀온 전문가들이 참여했습니다. 특히 뉴욕타임스 최상훈 서울특파원도 초청돼 북한이라는 이미지를 재조명했습니다.
또 북한이 해외 바깥에 비치는 모습이 이상한 나라고 예측 불가능한 나라고 특이한 나라고 괴팍한 나라라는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그쪽 관련되는 뉴스가 이렇게 좀 필요 이상으로 많이 퍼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전반적인 사회현상 파악이 불가능한 현 상황에서 보도되는 단편적인 특이점들로 북한의 이미지가 실제와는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의견들이었습니다. 또한 북한의 방송들은 국외와 국내용으로 철저히 분류돼 있으며 그들의 논조와 사용하는 어휘, 음성의 강도, 그리고 어떤 사태에 대한 반응 속도 등이 북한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잣대라고 덧붙였습니다.
북한 사회의 폐쇄성을 극복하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은 아무래도 정치적인 차원에서 북미 합의라든가 남북 정치관계 개선이라든가 이런 데서 찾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과정은 지난한 세월을 필요로 하는 것이고 대단한 노력을 동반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민간 차원에서 또는 학술적인 시민단체 차원에서 끊임없이 북한에 관련된 counterpart들과 대화하고 관여하면서 어떤 변화의 가능성을 찾아 나가는 것은 또한 그것대로 대단히 의미 있는 작업이라고 보여집니다.
한편 사망한 김정일의 70회 생일을 성대하게 준비하고 있는 북한은 최근 식량난이 더 심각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니세프는 지난달 5살 미만 북한 어린이 10명 가운데 2명꼴로 심한 영양실조를 보이고 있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